저 한다? 오, 나무, 나무, 나무! 숲까지 패나? 다 패네, 다 패. 아휴. 물에 빠지면 안 돼! 뭐해? 올라가! 이거 눌러서 올라가! 스페이스바도 못 누르노. 스페이스바를 누를 줄 알아야지 고수지.
아이고.
뭐란 거야? 잠깐만, 뭐라는 거야?
박스 어디 갔지?
박스?
응.
박스는 원래 이거 박스 몰라? 박스는 없는 것 같아. 여기서 이대로 살아남으라는 것 같은데? 뭐 나는 거야? 잘도 한다. 그게 아니라 가서 얻으면 될 것이지. 와. 오. 형, 나도 하면 안 돼?
응.
올라가, 올라가, 스페이스바 눌러.
여기 뭐가 있는지 모르는 거야.
안 돼, 보지 마. 죽어. 죽어. 죽으면 이제 내 차례다. 올라가.
근데 이거 무기 어떻게 설정해?
무기?
응.
크리에이터?
무기.
무기?
응.
무기는 만드는 거야.
어떻게 만들어?
얘? 나와봐. 내가 가이드니까. 내가 고수야.